에서 일하고 있는 전숙자입니다. 저는 수지기를 아, 저는 어, 삼 년 전부터 팔이 부가 나와서 삼 개월에 한 번씩 친, 어, 주사를 맞으러 다녔거든요. 정형외과로. 근데 한 삼 년쯤 되다 보니까 이게 수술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수술을 안 하고 현숙 사장님이 그전 한, 한 달 전부터인가 제가 만났는데 그걸 해보라 했는데 안 했어요. 근데 반지하고 발찌하고 빼서 주고 가더라고요. 근데 한 일주일 지나서 현숙 사장님이 오셨길래 그걸 그냥 반지를 빼드렸어요. 아무 이상이 없어서 효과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빼드렸는데 빼드리고 나니까 손이 붓더라고요. 붓기가 없었는데. 그래서 손을 부어서 다시 이제 그걸 해보자 하고 오시라 해서 이제 그걸 다 했어요. 목, 목걸이만 빼고 귀걸이, 팔찌 다 했는데 하고 나니까 수술을 하라고 했는데 어느 날 한 달 지나고 보니까 어느 날 갑자기 아픈 게 없어요. 삼 개월이 지나면 꼭 한 번씩 수술, 저, 주사를 맞으러 다녔는데 이제 병원에서도 주사를 그만 맞아야 된대, 수술해야 된대. 그래서 안 하고 이제 현숙 사장님한테 그걸 다 달라 그래가지고 했는데 한 달, 두 달 지나다 보니까 주사 맞는 통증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아, 이게 너무 좋구나 그러고 이제 제가 이제 언니를 소개를 했어요. 언니를 해, 우리 언니도 이제 많이 일을 많이 하니까 했는데 언니도 좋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언니 하면서 이제 우리 아저씨 이제 목걸이까지 이제 하나 해주려고 하나 했어요. 근데 우리 아저씨를 갖다 주니까 싫다고 안 한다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안 하면 막 하지 말라고 그러면서 이제 제가 했어요. 이제 귀걸이 같은 건 저는 다른 걸 하면은 귀가 가려워서 못 하거든요. 착용을 못 하는데 이거를 하다 보니까 이것도 괜찮다 싶어서 이제 목걸이까지 했어요. 근데 제가 목걸이에 피부 세포가 죽어요. 근데 피부과를 개피부과도 하고 다 한방병원도 다 다녔는데 효과가 없더라고요. 이거는 고칠 수가 없대요. 그래서 이제 이걸 해보자 하고 목걸이를 했는데 목걸이도 한, 한두 달 하고 나니까 이게 세포가 저는 몰랐어요. 근데 우리 형제들이 이제 뭐야, 뭐야 제사 때 다 모였는데 좋아졌대요. 목걸이 피부가 좀 살아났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러냐 그래가지고 우리 제사 때 형, 내 형제들이 동생 언니들 다 와갖고 다 세트로 하고 갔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